지금 이번에 어떤 여자가 비행기 안에서 결혼할 날짜가 잡혔는데 메르스 걸린 놈이 저기서 오다가 그 여자 옆에 있었던 거야. 맞죠? 비행기 안에서. 그러면 그 사람은 시집도 못 가. 격리돼 버렸어. 시집갈 날짜가 필요 없어. 그러면서 그 사람을 만난 사람마다 격리가 돼버렸네. 옛날에 많이 죽었죠? 네. 메르스 때문에. 그게 또 우리나라에 메르스가 왔어. 들어와가지고 지금 이번에 몇 명이 격리됐죠? 이십 몇 명? 한 이십 명 격리 지금 시켰어. 그러면 그 사람이 해외 갔다 오다가 그게 걸린 거야. 낙타를 타다가 걸렸나 봐. 낙타. 낙타에서 그게 메르스가 있어요. 그러면 그냥 그, 그때 우리 많이 죽었잖아, 그때. 그 사람 치료한 의사도 격리돼 버렸어. 간호원도 격리돼 버렸어. 그 사람이 우연히 병원에 들어왔는데 그 치료한 사람들이 전부 그냥 격리가 말이 격리지 구속이야, 그냥. 맞죠? 네. 어떤 병동에다 가다 버려. 못 나와. <laughs> 알죠? 네. 이렇게 이 사회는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는 작은 그 메르스라는 그 바이러스, 그 뇌혈관이 어떻게 생겼겠어요? 그 바이러스의 심장은 어떻게 뛰고 있겠어요? 이해갑니까? 네. 그렇게 작은 것들이 나중에 오기 때문에 허경영을 부른 사람들만 나중에 살아남는다는 말을 하는 거야. 알겠죠? 앞으로 영어로 일해가 sextillion이야. Sextillion. Sextillion. 그 sextillion의 반대가 hundred atto야. 왜? 일 해분지 일. 일 해분지 일 이라는 그렇게 가는 거. 그거는 바이러스의 뇌혈관 두께야. 현미경으로 봐도 바이러스가 안 보이는데 그 뇌혈관 두께가 얼마나 가늘겠어요? 그래도 그 바이러스가 자기가 죽이고 싶은 사람한테만 가는 거야. 아무한테나 안 가요. 옛날에 천연두가 유행할 때도 천연두 바이러스가 hundred atto야. 그러니까 일 해분지 일이지. 일 해분지 일. 아니 십억 분지 일만 해도 우리 피부 속으로 바르면 나노 화장품이 들어가는데, 이 피부를 뚫고 들어가는데 일 해분지 일이면 얼마나 가늘어. 그래 hundred atto. 그 hundred atto라는 그 사이즈의 바이러스가 앞으로 이 우주를, 지구를 내가 인간 심판할 때 내리보내요. 아니, 그게 뭐죠? 찰나 바이러스. 찰나 인플루엔자가 오기 전에 메르스 같은 게 연습하는 거예요. 연습. 알겠죠? 네. 그러면 찰나 인플루엔자 약이 있나? 없어요. 메르스 약이 있나? 없어요. 허경영만 약이야. 알겠죠? 네. 그러면은 찰나 인플루엔자가 올 때 여기 십자가나 절 표시나 무슨 표시가 힘이 있나? 오직 허경영 얼굴이 들어간 목걸이, 팔찌. 나중에는 그거를 살 수가 없어. 동나가지고. 지금 많이 사놓는 게 좋겠네. <laughs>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게 어느 날 갑자기 오지. 온다고 예고하고 오나? 그러면 가족이 있으면 열 명, 열 명 목에다 다 걸어야 돼, 안 걸어야 돼? 팔에다 끼워, 발, 발에다가 발찌를 끼워야 돼, 안 끼워야 돼? 그래 놓으면 그 사람들은 피해가는 거야. 알겠죠? 저 바깥에, 바깥에 난파선을 탄 사람들이 박수를 더 빨리 쳐. 어차피 상어들의 밥이 될 텐데. 아니, 저 난파선을 탄 사람들이 저 중에 한 사람이, 야, 이 파도가 올 것 같은데, 기후도 하늘 보니까 비가 올 것 같은데, 이 구명선에 오십 명이 탔네. 이게 원래 십이 인용이야. 아주 이러거든. 그런 놈이 나타나요. 힘이 센 놈이. 근데 그놈을 딱 보니까 손에 총을 들고 있는 거야. 이게 경찰 출신이야. 배를 타고 구명보트를 탔는데 경찰이 있지 않겠어요? 그죠? 이 사람이 뭐라고 하잖아요? 야, 이거 오십 명 타고 가다가는 뒤집어져 다 죽어. 그러니까 여기 열두 명만 빼고 미안하지만 서른, 서른여덟 명은 물속으로 좀 들어가 줘야 되겠어. 아, 이런 경우가 종종 있어요. 위험하니까 이 배가. 사람이 너무 많이 탔으니까. 기우뚱하면 파도 오면 그냥 다 가라앉으니까. 사는 사람이라도 살자. 근데 가만 보니까 여자가 절반이네. 그러니까 그 남자야, 그 사람이. 권총 든 사람이. 야, 여자부터 집어넣기로 하고 이러는 거야. 그러면 거기 있는 여자들이 겁이 나, 안 나? 그 중에 여자 하나가 서초동 사는 여자야. 손을 다 들어요. 아니, 여자가 살아야지 왜 남자들만 삽니까? 이러는 거야. 그러니까 그 총 든 사람이, 야, 너 죽고 싶냐? 딱 그러니까 여자가 뭐라고 그러겠어요?
살벌하죠? 그런데 거기에 노약자를 먼저 없애자는 사람과 힘센 사람만 남자는 사람과 노약자는 살려놔봐야 어차피 죽을 거다. 요런 사람과 싸워요. 싸움이 붙었어. 그러면 거기서 법이 인간의 방법으로 인간의 법이 만들어지는 거야. 그 배가 지구야. 맞아, 맞아요. 그 난파선 저 바깥에 앉는 사람들이 지구에 타고 있는 거야, 저거. 어? 그래가지고 거기서 그 사람들이 다수결로 법을 만드는 게 그게 인간의 법칙으로 만든 인간의 법. 그건, 그거는 이 세상을 구할 수 있나 없나? 없어요. 알겠죠? 네. 하늘의 법칙으로 만든 법은 다 살리는 거야. 맞아, 맞아. 그 난파선 안에서 한 사람이 야, 우리 허경영을 부르자. 그러면 파도가 오다가 달아나 버릴 거야. 그래 안 그래? 설사 허경영을 부르는 거만 저기 있어 진짜. 저 난파선은 가라앉게 하지 말아야 되겠죠? 네. 이제 안 불러도 돼. 안 가라앉게 할 테니까. <laughs> 알겠죠? 네. 그래서 거기서 허경영을 부르고 그 중에서 그 부르자는 사람들이 다수결로 안 하고 그냥 허경영을 부르자. 허경영을 부르면서 우리가 죽을 때 죽더라도 허경영 부르자. 죽으면 같이 죽고 살면 같이 살자. 이게 하늘의 법칙으로 만든 법이야. 좋죠? 네. 그래서 지금은 배운 사람들, 부자들, 기득권들만 살아남겠다 하는 법이 대한민국 법이야. 지상의 법이야. 알겠죠? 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골고루 혜택이 가고 누구도 희생시키지 않겠다는 법. 그게 하늘의 법칙이야. 그렇죠? 그래서 그 하늘의 법칙을 내가 대통령 돼서 세계 통일해가지고 만들어 놓으면은 지상 낙원이 옵니다. 그 사람은 고등학교 때 이름이 짜집기야, 짜집기. 그러면서 사춘기 때 예민한 시절에 많은 여자들이 내 옆에 보면 도망을 가요. 사실은 나 그런 불량한 사람이 아닌데, 그래 안 그래? 나는 실력이 굉장히 좋은 학생들을 가리키는 학생이었는데, 같은 동료를 가리키는 모범 학생이었는데, 내가 보면 무슨 여자들은 삼십육 개를 놔버려요. 그러다가 이병철 회장의 아들 가서 좋은 교복을 입으니까 다 쳐다봐. <laughs> 극과 극이죠? 네. 그런 걸 겪어본 사람만이 여러분을 골고루 구할 수 있는 거야. 맞아, 맞아요.
어, 그래서 여보세요. 강하다고 해서 큰 소리 치면 안 되죠? 이거는 한, 이, 이것은 하늘의 법칙입니다. 이게 이 법칙으로 법을 만들어 나가는 거예요. 자, 이빨은 입술을 못 이기고, 입술은 혀를 못 이기고, 혀는 허공을 못 이기고, 허공은 하늘을 못 이긴다. 용감한 사람은 누굴 못 이겨요? 깨보를 못 이기는 거야, 깨보. 소띠는, 소띠는 덕이 있는 사람이야. 맞죠? 덕이 있는 짐승이죠? 다 자, 빼 빠지게 일해주면은 쌀농사 싹 지면은 쌀을 창고에다 탁 재놔고 인간이 다 먹어치워. 또 요 쥐띠가 다 먹어치워. 쥐새끼는 소 뿔에 붙어 있다가 먼저 뛰어내려가지고 제 자축이 돼버렸어. 소가 이등이 돼버린 거야. 그래 그 쥐는 인간이 쌀을 싹 재놔면 창고 가지고 고생했다. 이게 다 우리 재산이야. 이러고 있어. <laughs> 그래가지고 쥐들은 일 년 동안 배 터지게 먹고 놀아. 맞죠? 그러니까 쥐는 쌀을 먹는데 소는 배 빠지게 농사 지냐고 뒤에서 해초를 가지고 엉덩이를 얼마나 때리는지 바꿀 때 농갈 때 때리니까 두드려 맞아가면서 농사 다 지어줬는데 밥은 뭘 주냐? 짚을 줘, 짚을. 쌀을 주나? 안 줘. 그렇게 먹고 싶으면 쌀은 안 주고 쌀은 지구가 다 훑어서 쥐하고 인간이 다 먹고 소띠는 뭘 먹어요? 그 뼈짝 마른 지푸라기 그거 삶아가지고 주는 거야. 그 소가 얼마나 불쌍해. 그래 안 그래? 그래서 우리가 희생할 때, 희생할 때 소우자 써 안 써? 소우자 쓰죠? 이래가 이게 희자야. 희생할 때 희자야. 희생한 생자도 보세요. 소우자 변에 날생자야. 이게 희생이야. 소, 목사 할 때 봐요. 목사. 소우자 변에 또 소가 한 마리 더 있다 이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소의 아버지란 뜻이야. 이게 아비부자거든. 소를 키우는 아버지. 그게 목사를 할 때 목자 쓰는 거죠. 그러니까 이 소우자가 들어가면 다 희생적인 직업이야. 그래 안 그래요? 다 희생이죠. 그 소가 들어가면 희생이야. 그래서 소는 덕이 있는 짐승이고 쥐새끼는 아주 잽싸르고 용맹정진해. 그죠? 그래서 용감한 사람은 지혜로운 사람을 못 이겨. 깨보를. 지혜로운 사람은 덕 있는 사람을 못 이기죠? 깨보도 한계가 있는 거야. 아무리 깨가 많아도. 그래서 덕 있는 사람은 운 있는 사람 못 이기죠? 정성화가 별 네 개고 덕장이라고 소문났어. 그런데 전두환이는 별 둘인데 보안사령관이야. 맞아, 맞아. 이게 운장이야. 하늘에서 운이 다 있어, 안 다 있어?
운자가 하늘하고 가까워, 덕자가 가까워? 운자가 가까워. 공자가 아무리 덕이 있어도 나라에 가서 내가 당신 나라를 도와주고서 그러니까 임금이 그 사람 높은 벼슬에 쓰던가? 안 써. 당신은 덕장으로 끝난 거지 당신에게는 벼슬할 운이 없다는 거야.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그릇마다 한계가 있어요. 그러면은 덕장은 운장을 못, 운장은 하늘을 못 이겨. 인정은 이치를 이겨야 못 이겨. 이치는 법을 이겨 못 이겨. 법은 권력을 이겨 못 이겨. 권력은 하늘을 이겨 못 이겨. 이게 전부 허경영이야. 맞아, 맞아요. 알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여기를 만나러 온 것이 아니고 이렇게 인정이 넘치는 사람, 이치대로 사는 이런 사람 만나러 온 게 아니고 여기 만나러 왔죠. 하늘. 이 자리가 그런 자리죠. 그래서 하늘궁의 문을 열고 들어온 것만 해도 백천만급 동안 진 죄가 없어진다. 알겠죠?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지르는 여러분들의 함성은 승리의 함성이야. 알겠습니까? 이 인생에, 인생에 한도 없는 고해바다를 헤매다가 천신만고 그때 일여 편주 배를 타고 풍랑을 만나가지고 그 쪽배 위에서 이렇게 오늘 죽느냐 내일 죽느냐 언제 상어가 나타나냐 사타가 허경영이가 탁 나타난 거야. 맞아, 맞아요. 그래서 이 자리에 있는 것을 여러분들은 엄청나게 복을 받았다고 생각해야 그게 정답입니다. 맞죠? 그러니까 앞으로 저 잔디밭을 왜 많이 만들어 놨느냐? 몇십만 명, 몇백만 명 잔디밭에서 봐야 돼. 잔디밭에서. 지금 저 테레, 저, 저 사람들이 연습하는 거예요, 저게. 어. 테레비만 수백 대 있으면 되잖아. 그래, 안 그래? 그래, 이 동네가 기와집하고 잔디밭으로 우리나라에 아마 유네스코에 남을 거예요, 이게. 알겠죠? 전 세계에서 내 강의 들으러 살아있는 신인을 만나러 저 메카가, 여기가 메카가 돼야 한대. 여기가 메카가 돼가지고 그 이슬람들도 나중에 일로 다 몰려와. 왜? 마호메트 해봐야 에너지가 있나 없나? 백회가 열리나 안 열리나? 핸드폰도 안 열리는 거 가지고 마호메트 암만 불러봐. 그게 하늘에 들려? 안 들리죠? 저 뚱뚱한 양반 이리 나와봐. 안경 낀 사람. 이리 나와.